안녕하세요. 핵심 요약 재테크입니다. 오늘은 광교역 역세권 아파트 광교역 참누리 포레스트를 알아보겠습니다. 광교역 참누리 포레스트는 수원시 영통구에 위치한 아파트로 이천십오 년 준공된 삼백오십육 세대 단지입니다. 총 열한 개 동에 최고층 칠 층으로 이루어져 있어 작은 리조트 같은 느낌을 주는 단지입니다. 지도를 보시면 이와 같이 광교역으로부터 약 사백칠십 미터가량 떨어져 있고 광교역에서는 신분당선 이용이 가능합니다. 광교역 참누리 포레스트는 이십사 평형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최근 실거래가는 매매가 육 점 구오억, 전세가 사 점 사오억으로 갭이 이 점 오공억 수준입니다. 이십사 평형 최근 실거래가는 이처럼 이천이십삼 년 초부터 상승 추세에 있는데요. 올해 들어 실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현재 시세는 전고점 팔억 대비 아직 약 십삼 퍼센트가 차이나며 전저점 오 점 구오억 대비해서는 약 십칠 퍼센트가량 회복한 가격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 호가를 보시면 매매가는 실거래가와 유사하나 전세가는 다소 낮은 가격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광교역 참누리 포레스트의 장단점입니다. 먼저 장점으로는 신분당선 광교역을 도보 칠 분 내로 이용 가능하고 자차를 통한 영동고속도로 및 용인서울고속도로 접근성이 우수합니다. 또한 이마트와 롯데마트 등 광교의 대형마트 이용이 가능합니다. 반면에 가까운 초중고 학군이 없고 이십사 평형으로만 구성되어 중대형 평수가 없는 점 등은 다소 아쉽습니다. 기타 특징으로는 신분당선을 통해 강남, 판교 등 주요 일자리 출퇴근이 가능합니다. 이 단지와 비슷하게 이십 평대 매매가가 칠억 내외인 두 개 단지를 비교해보자면 첫째로 용인시 수지구에 위치한 신정마을 팔 단지가 있습니다. 신정마을 팔 단지는 수지구청역 역세권 대단지로 학군이 우수하나 단지가 다소 노후화된 점이 아쉽습니다. 또 다른 단지로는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관악우성 아파트가 있는데요. 이 호선 서울대 입구역 이용이 가능한 대단지이나 단지 주변으로 경사가 있는 편입니다. 마지막 결론입니다. 광교역 참누리 포레스트는 신분당선 광교역 역세권 단지이며 용인서울고속도로 및 영동고속도로 이용이 편리합니다. 또한 조용한 주거환경을 지니고 있으나 인근 상권 및 학군 등은 다소 아쉽습니다. 올해 들어 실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며 매매가가 상승 추세에 있으므로 비슷한 가격대의 단지들과 비교해보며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. 주거 환경이 쾌적하고 신분당선 이용이 편리한 단지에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부동산 및 재테크 관련 핵심 요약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